음.
무서워. 무서워, 멍멍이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무섭다, 좋아.
사랑아, 이제 무서님 입 다 닫았어. 입 다물었어.
아직도 벌렸어.
입 벌렸어?
응.
음.
무서워, 무서워.
음. 입 다물었어. 다물, 다물었어. 입 다물었어. 응.
가보자. 무서워. 무서워, 아빠. 아빠, 무서워.
음. 음.
무서워. 마, 멍멍이 달려했어. 멍멍이네 집을 갔어.
멍멍이 아빠한테 갖고 와봐.
아, 멍멍이 지금 집을 쭉 들어갔어.
아빠한테 줘봐, 저 멍멍이. 데리고 와봐.
없죠.
뭐 없어.
무서워. 무서워.
음.
나 무서워.
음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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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멍멍.
멍멍이 이쁘게 할 거야.
멍멍. 멍멍.
이쁘다.
이쁘다?
아, 무서워.
이쁘긴 뭐가 이쁘냐? 이게 멍멍. 멍멍.
무서워.
무섭지? 이거 봐. <laughs> 멍.
무서워.
멍.
무서워.
멍.
아빠 무서워.
멍.
아빠 무서워.
멍. 멍.
무서워, 아빠.
무서워?
응.
멍.
무서워, 무서워. 왜 강아지 없다. 음, 안 몰랐어.
응.
타타, 차차. 어머니, 사랑아, 같이 놀자 그러네.
사랑이 같이 놀지? 알았어, 같이 놀아줄게. 멍.
무서워.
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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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
무서워. 무서워. 무서워.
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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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
무서워. 아빠 무서워요.
알았어, 그만할게, 그러면.
우리 가요 잘까?